네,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에 있는 누가복음입니다. 신약 성경에 있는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약 성경에 있는 누가복음 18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제가 먼저 읽겠고 여러분들이 읽고 번갈아 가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찾으신 분들은 성경을 보시고 아직 못 찾으신 분들은 화면을 보시고 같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그때 어떤 도시에 하나님이 사람을 목한 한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고 그의 소리를 끊었다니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그가 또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자기 말한 것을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특히 그 원한을 풀어주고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확신 가운데 평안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지내오면서 참 또 많은 뉴스를 접하기도 합니다. 근데 요즘에 최근에 또 한 20년 만에 다시 불거졌던 유명한 사건이 있죠. 바로 밀양 성폭행, 성폭력 사건이 또 요즘에 대두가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내용을 참 보면서 그 피해 당시에 피해를 당했던 여중생이었습니다. 여중생인데 41명의 가해자가 있고 다 학생들이었어요. 그리고 또 그거보다 더 많은 가해자들이 있었다고도 하는데, 어쨌든 저는 이 밀양 사건을 쭉 다시 대두된 사건을 한번 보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그 피해를 당했던 피해자 여중생의 편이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부모님들, 물론 가정이 온전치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조차도 그 여중생의 방패막이가 되지 못했고, 또 경찰들도 그 피해 학생의 방패막이가 되어주지 못했고, 그 누구도, 그 밀양 주민 누구도 그 피해를 당했던 여중생의 방패라든지 어떤 보호막이나 이런 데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다는 거예요.
근데 저는 참 너무 안타까운 게 뭐냐면 경찰은 민중의 지팡이라고 하면서 참 물론 훌륭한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좀 뭐랄까 좀 이렇게 부패한 경찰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좀 이런 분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안타깝죠. 정말 피해를 당하고 억울한 사람이 있으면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경찰분들이 또 열심히 해주셔야 되는데 이 사건에서 그렇지 못했다는 게 너무나 많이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정 우리 편은 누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아는 어떤 분도요, 한 번은 이분이 술을 드셨어요. 술을 드셔가지고 택시를 타고 가다가 어떻게 이렇게 택시가 한 번에 안 가고 술 취한 사람을 대상으로 잘 모르겠지 하고 요금 많이 받기 위해서 여기저기 막 돌면서 갔나 봐요. 근데 그걸 아니까 그 분이 왜 그렇게 가냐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다가 서로 이제 말다툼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때리거나 멱살 잡거나 치고받거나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경찰을 불렀는데 택시 그 회사들 기사들하고 경찰들하고 또 이렇게 관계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어느 정도 상납을 하고 <laughs> 또 이렇게 경찰들 뒤를 봐주고 또 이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경찰에게 아무리 얘기를 하더라도 택시기사 말만 듣지 <laughs> 그 승객분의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에는 이제 뭐 멱살도 안 잡았는데 멱살 잡았다는 식으로 다 돼가지고 결국에는 벌금 내게 만들고 그랬습니다. 저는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참 너무 억울한 게 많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는. 근데 저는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도 뭘 느꼈냐면 아주 억울하게 삶을 살고 있는 한 여인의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그 밀양 성폭행을 당했던 그 당시 여중생이었지만 지금은 성인이죠. 20년이 지났으니까. 근데 지금도 여러분 정신이 온전치 못해요. 지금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딱한지 몰라요. 그런데 보세요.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과부도 여러분 너무나 억울한 일을 당한 거예요. 성경에는 정확히 무슨 일을 당한지는 알 수 없습니다. 너무나 억울하고 원통한 사건을 겪었습니다. 과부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남편이 없는 여인을 과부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같은 세상이야 그래도 뭐 남녀 평등이 많이 이루어졌고 여성들도 사회의 경제적인 부분에 많이 참여하면서 혼자서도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됐어요. 근데 이 성경에 쓰여진 이 당시에는 여성이 혼자 힘으로서는 도저히 살아가기가 어려운 세상이었습니다. 뭐 경제적인 활동도 자신의 마음대로 할 수도 없었고 또 사회적으로 또 그런 것들이 좀 이렇게 엄했기 때문에 과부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고아와 더불어서 하나님께서도 잘 돌보라고 말씀하셨던 아주 연약한 대상 중에 한 명이 바로 과부였습니다. 이런 과부를 여러분 사람들이 누가 존중을 해주고 누가 그들의 말에 귀를 주고 했겠습니까? 하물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도 무시하는 재판장이라는 거예요. 재판장이라고 하는 사람은 여러분 그냥 일반 사람이라고는 볼 수 없죠. 어느 정도 권위와 위치와 이런 것들을 모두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인지라 하물며 사회적으로 가장 약소계층에 속하는 과부의 말을 들었겠냐. 이 재판장이 불의하지 않은 재판장이어도 과부의 이 억울한 사건을 풀어주기에는 너무나 성가시고 귀찮은 일일 수도 있어서 그냥 넘길 수도 있는 사건입니다. 그런데 하물며 이 재판장은 어떤 사람이라고 나오고 있지요? 불의한 재판장이라는 거예요. 불의한 재판장. 우리에게 어떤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변호사를 고용하고 결국에는 재판장에 가서 재판관에게 결국 재판을 받아야 그 결과에 따라서 승패가 나눠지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재판장이 뇌물을 받고 돈을 많이 준 사람의 편을 들어서 구분 재판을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여러분 변호사를 고용하고 그 재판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얼마나 많은 시간과 돈이 투자되는지 아시죠? 지면은 진 쪽에서 그 모든 돈을 다 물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런 불의한 재판장에게 뭘 맡길 수 있겠습니까? 믿고. 이 과부가 그 불의한 재판장이라도 지푸라기도 잡겠다는 심정으로 이 재판장에게 자꾸 찾아오는 거예요. 재판장에 들러가서 제발 이 억울함 좀 해소해달라고 계속해서 간구를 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도 참 의미가 있어요. 이 여인이 누구를 의지할 수 있겠습니까? 불의한 재판장이라도 그에게라도 와서 이 사건을 좀 해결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그 재판장이 믿을 수도 없지만 거기밖에 호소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와서 재판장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하나님. 저는 이 불의한 재판장과 하나님이 너무 대조되게 보여진다고 생각합니다. 재판장은 불의했고 뇌물을 받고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을 위하고 생각하는 공평한 재판을 하기보다는 돈을 받고 자기의 유익되는 대로 구분 재판을 했던 이런 불의한 재판장이었던 반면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 성경이 증거하죠? 공의로우신 분. 그 공의로 재판하시는 분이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공의롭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을 두신다는 겁니다. 사랑하실 때 끝까지 사랑하신다는 건 뭐죠? 우리에게 끝까지 관심을 두시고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불의한 재판장에게 가서도 여러분 간구하는, 우리는 하물며 어떤 분께 나와서 간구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좋으신 창조주이시고 전능하시고 신실하시고 공의롭고 사랑에 풍성하신 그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우리 안에 어떤 마음이 들어야 될까요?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사람은 참 믿기가 어렵습니다. 그렇죠? 사람은 정말 믿기가 어려워요. 나에게 웃으며 다가오고 있는 사람도 있지만 그 사람이 사기꾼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럴 일이 없으시죠. 약속한 바는 반드시 지키고 이루시고 언제나 우리 편이 되어주시는 분. 우리가 기도를 할 때에 좀 낙심되는 때가 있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떨 때 기도하다가 낙심되나요? 제가 이렇게 여러 사례들을 쭉 보고 상담을 좀 이렇게 해보다 보면은 이럴 때 많은 분들이 낙심을 하더라고요. 하나님께 열심을 내서 잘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빨리빨리 응답을 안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지금 이렇게 급하고 답답하고 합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정성을 들여서 기도를 하니까 아버지 하나님 빨리빨리 좀 응답해 주세요. 빨리 좀 응답해 주세요. 어떤 길로 어떻게 선택해서 걸어가야 합니까? 진로와 맞물려서, 취직과 맞물려서, 자기 삶의 어떤 문제와 맞물려서 하나님께 많이 기도해요. 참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빨리빨리 응답을 안 해주신다. 혹은 자기가 기도하는 거에 대한 어떤 바로바로 결과물이 안 나타난다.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는 거냐? 침묵하고 계시는 거냐? 그렇다면 나를 하나님은 사랑하지 않으시는 거냐? 혹은 내 삶에 어떤 변화가 빨리빨리 잘 안 일어난다. 근데 그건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기도를 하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다 드는 생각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응답해 주신다고 하시는데 내 삶에 어떤 결과가, 어떤 변화가 빨리빨리 안 일어나요. 응답이 빨리빨리 없습니다. 그러면 사람은 여러분 누구나 한 번씩 현타가 오게 돼 있어요. 현타가 온다 그러죠? 한 번씩 다 현타가 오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건 그 사람의 믿음이 없어서 현타가 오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향한 믿음이 없다면 기도도 안 합니다. 믿음이 있고 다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겪고 살아가는 이 상황이 우리를 자꾸 어렵게 하는 거예요. 근데 참 신기하죠? 주님께서는 상황 바라보라고 하지 않아요. 어떤 현상을 바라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냥 주님만 바라보라고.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1절에 나와 있지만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누구에게 주신 말씀인 거예요? 이 말씀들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을 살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주님께 기도하다가 빨리빨리 응답이 안 된다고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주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 같았어요. 그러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기도하다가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분명 낙심돼요. 현 상황을 보면 너무 낙심됩니다. 미래도 보면 불확실하고 뭐가 내 마음대로 되는 것 같지도 않고. 근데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고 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도 여러분 신학적으로 또 성서를 해석하는 어떤 방법적으로도 많은 부분들이 아직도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예전에는 여러분 이혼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교회에서 완전 죄악시대였었지요. 근데 지금도 교회에서는 여러분 이혼을 하라고 장려하지는 않습니다. 가정을 지키려고 하는 것이 하나님 더 중요한 뜻이지. 근데 이혼을 했다고 해서 교회에서도 그 이혼을 바라보는 시각이 신학의 발전에 따라 달라지게 되지. 그거와 마찬가지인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조금 낙심되어 있는 사람들이 믿음이 없다, 네가 뭘 잘못하니까 그런다, 이렇게 지적하고 비판하기보다는 좀 그 사람을 좀 이렇게 측은하게 여기면서 하나님의 더 많은 은혜를 경험하고 다시 그 마음속에 감사하고 회복됐으면 좋겠다는 마음 중보기도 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좀 넘쳐났으면 좋겠어요, 교회에. 바나바와 같은 사람. 저는 참 너무 안타깝습니다. 왜 이렇게 교회 안에 성도가 성도들을, 또 성도가 목회자를, 목회자가 또 성도들을 이렇게 비판하는 게 많습니까? 왜 이렇게 정죄합니까? 왜 서로 못한다고 말합니까? 저는 우리 교회 문화가 좀 달라져야 될 것 같아요. 세상과 똑같이 그런 마인드로 교회 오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나오는 사람들이잖아요. 누구나 다 잘하고 누구나 다 완벽하다면 예수님 믿을 필요가 뭐 있습니까? 우린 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고 살아가야 되는 죄인들이란 말이에요. 가뜩이나 개인적으로 신앙생활하고 유지하고 기도하다고 낙심되고 믿음이 떨어질까 말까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서로 서로를 향해서 여러분 사랑으로 보다듬어 주어야지, 서로 마음 불편하게 하는 말하고 그러면 여러분 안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저도 유튜브에 기독교 관련 채널을 많이 봅니다. 근데 그 밑에 댓글들을 단 걸 보면 여러분 긍정적인 말이 별로 없어요. 다 남을 비판하고 네가 못해서 그래.
전 그게 너무 안타깝습니다. 어느 한 분이 연세가 좀 그래도 있으신 분인 것 같아요. 결혼한 지 30년 차라고 하니까. 근데 그분이 그런 고민을 써놓은 거예요. 그 유튜브에다가. 자기도 성적인 부분과 관련해서 신앙적으로 너무 괴롭다는 거예요. 성적인 욕구는 인간에게 하나님께 주신 기본적인 욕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는 여자에 대한 욕구가 있고 여자는 남자에 대한 욕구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모든 욕구에서 우리들은 다 절제하며 살아가는 거죠. 그런데 요즘에 새로 고침이라고 하는 그 부부 프로그램 TV에 나와요. 거기에 한 유명한 산부인과 의사가 나오는데 그 산부인과 여의사가 자기가 어떤 이유가 있어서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을 맞는 경우가 있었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산부인과 의사가 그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기가 그 남성 호르몬 주사를 맞고 나니까 지나다니는 모든 남자들이 섹시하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 말이 왜 나왔냐면 한 부부가 있는데 남편은 성욕이 너무 많아요. 근데 아내는 성욕이 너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부부관계를 원한다면 이 남편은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을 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이게 안 맞죠. 그러니까 이혼 조정까지 간 거예요. 그래서 산부인과 의사를 만나서 상담을 하는 건데 그 산부인과 여의사가 그러는 거예요. 남자들은 여자와 다르다는 겁니다. 남자들이 늑대고 음흉하고 그래서가 아니라 남성에게 나오는 그 테스토스테론이라고 하는 그 호르몬을 맞으면 그 호르몬이 몸에 분비가 되어 있으면 사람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부부간의 좋은 관계를 잘 유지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뭘 우리가 느낄 수 있냐면 제가 아까 말했던 유튜브에 댓글을 어떤 분이 다셨는데 결혼한 지 30년 차가 됐는데 부부관계가 소원해요. 자, 그리고 자기 안에 드는 성욕이 넘쳐납니다. 근데 하나님 안에서 거룩하려고 노력하는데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욕구는 많지, 풀 수는 없지, 하나님 안에서 교회에서는 거룩하라고 하지. 그러니까 이 사람 미치겠는 겁니다. 근데 거기 대고 댓글들을 단 걸 보는 거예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결혼 30년 된 이 분이 그렇게 쓴 겁니다. 그래도 하나님 안에서 정말 거룩하게 살고 싶다고. 근데 그 밑에 댓글에 사람들이 막 또 비판하는 거예요. 저 그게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자신의 고민도 부끄러울 수 있지만 거기다 올리면서 그래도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하게 살고 싶다고 쓰고 있는 사람에게 응원은 못 해줄 망정 비판하다니요, 여러분. 비판은 여러분, 나는 이러니까 그냥 내 뜻대로 살 겁니다 라고 하는 사람에게는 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에게 비판이 웬 말입니까? 근데 여러분 한번 우리 주변들을 보세요. 우리가 다 잘하지는 못해도 여러분 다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성도님들이에요. 목사예요. 그럼 우리가 서로에게 뭐가 되어줘야겠습니까? 힘이 되어줘야죠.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십니다. 듣는지 안 듣는지 목사님이 어떻게 알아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요한계시록 성도들이 기도한 기도가 금향로에 담겨서 향으로 하나님께 올려진다고 합니다. 성경에 나온 말씀이잖아요. 구하고 두드리고 찾으라. 그러면 찾겠고 얻을 것이고 문이 열릴 것이다. 하나님은 너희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여러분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여러분 믿고 기도를 드렸으면 하나님만 바라보고 끝까지 믿으세요. 상황과 현실이 달라지지 않는다고, 뭐가 바뀌지 않는 것 같다고, 당장 눈앞에 뭐가 팍팍팍 변화가 없다고 여러분 실망하고 낙심하지 마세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들을 하시기 전에 있던 말씀을 쭉 읽어보면 앞으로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이제 당하신 십자가의 수난과 고난에 대한 말씀도 하십니다. 근데 그럴 때에 예수님을 잃어버리게 됐을 때에 남겨진 제자들이 얼마나 심적 타격과 육신적 타격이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낭망하고 좌절된 순간들이 분명히 와요. 기도하고 할 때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순간들이 분명히 옵니다. 그때를 대비해서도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도 신앙생활하다가 믿음을 갖고 있지만 낙심되는 때가 올 때가 있다니까요. 저는 여러분 예전에는 목사님 사모님들이 우울증이 걸렸다, 뭐 성도들이 우울증이 걸렸다라고 하면 잘 이해가 안 됐었어요. 왜냐? 아니 하나님께 기도하고 신앙생활 잘하고 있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기쁨과 평안이 넘쳐날 텐데 어떻게 우울증이 걸리고 우울할 수가 있느냐? <laughs> 이렇게 생각했던 때가 있었어요. 젊었을 때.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사람은 여러분 믿음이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있어도 충분히 우울할 수 있고 여러분 마음의 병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TV나 뉴스에도 어떤 목사님이 경제적인 어려움과 우울증으로 말미암아 온 가족들을 다 살해하고 마지막에 자기도 자살한 사건이 있었었죠. 저는 이걸 보면서 야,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얼마나 괴롭고 힘들고 의지할 데가 하나도 없었고 그랬으면 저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 거예요. 예전에는 비판하기 바빴지요. 어떻게 목사가 저러냐? 세상에 빛이 안 되냐? 근데 신앙이 조금씩 자라고 성숙하고 많은 걸 겪다 보니까 그 목사님의 마음이 한편으로는 또 이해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만 이해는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제정신으로는 그렇게 못해요. 우울함이 있기 때문에, 우울증이 있기 때문에, 마음이 병들었기 때문에 그런 일을 벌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참 이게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하나님, 이런 일들이 다시는 나오지 않도록 이런 일을 겪고 있는 목사, 사모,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 힘과 용기를 더 달라고 기도가 나오더라. 비판하기보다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신앙생활하다가 낙심이 되면 믿음이 없는 게 아닙니다. 믿음이 있어도 겪는 상황들로 인해서 우울해질 수도 있고 낙심될 수도 있어요. 근데 주님은 성경에서 어디 한 부분을 보더라도 그래, 낙심한 채로 있어라 이렇게 <laughs> 말하지 않아요. 참 재밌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을 주신다. 일어나라. 독수리와 같이 날개치며 올라가라. 함께 하신다. 도와주신다. 가장 좋은 곳으로 주신다. 낙심치 말아라. 사랑한다. 응원해 주신단 말이에요. 너무 놀라운 메시지 아닙니까? 우리는 조그만 거에도 자꾸 흔들리고 낙심하고 하나님 괴롭다고 토로하고, 여러분 사람도 좋은 말만 해야 듣기 좋지 맨날 힘든 얘기하면 듣기 좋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다 들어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언제 우리 야 너 그만해 그러십니까? 우리가 갖고 오면 힘든 문제고 토로하면 다 들어주세요. 아, 얼마나 좋아. 얼마나 좋냐고요. 교회마다 소그룹 모임이 있습니다. 속회가 있고 소그룹 모임이 있으면 참 힘들다고 속장들이 얘기할 때가 언젠지 아세요? 목사들에게. 많은 케이스가 있지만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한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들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근데 그게 여러분 사람들마다 다 그런 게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사람들마다 자기가 힘든 분이 빨리빨리 안 바뀝니다. 그렇잖아요. 우리의 상황이 빨리빨리 안 바뀐다니까요. 그러면 힘듦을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사람들이 다 좋은 마음으로 함께 기도하고 해주지요. 그런데 하나님은 여러분 부담이 없어. 얼마나 좋아요. 아, 우리 하나님은 최고시라니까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여러분들을 향해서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저를 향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받은 은혜를 여러분들에게 나누는 겁니다. 우리가 낙심될 때가 있다니까요, 여러분. 힘들고 괴로울 때가 있다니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느껴지지 않을 만큼 우리의 마음이 낙심돼서 영적으로 어두워질 때가 있습니다. 기도하는 것조차 힘이 안 날 때가 있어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땐 여러분, 죽어라. 예수님이라는 포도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 목사님 어떻게 붙어있으면 됩니까?
목사님, 기도도 옛날처럼 잘 안 나와요. 말씀을 읽어도 은혜가 잘 안 돼요. 찬양을 해도 은혜가 잘 안 돼요. 그냥 하나님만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해하시기도 어렵고 그냥 속상해요. 마음이 답답해요. 그래도 여러분, 기도하셔요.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우리 마음이 낙심될 때 여러분 그대로 놔두잖아요. 회복이 안 돼요. 그리고 사탄이, 악한 영들이 그런 우리들의 마음에 더 쉽게 틈타가지고 더 역사합니다. 성경에 나와 있죠? 사람이 기도하고 은혜 받아서 역사던 귀신이 내게 떠나갔어요. 우리 몸이 잘 청소된 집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몸이 낙심되고 힘들고 괴롭고 하나님 몸이 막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그 깨끗하게 비워진 집에 누가 들어오냐? 귀신이 또 들어오는데 일곱을 데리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뭡니까? 그만큼 더 우리가 악한 영의 공격과 여러 가지 상황에 취약해진다는 대응이. 낙심될 땐 여러분 하기 싫고 어렵고 괴롭고 이해가 안 돼도 하나님께 붙어 있어야 돼, 기도로. 그러다 보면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어느 순간 싹 바꿔가시는 게 느껴지고 보여집니다. 이게 하나님의 역사고 은혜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우리에게 뭐라고 말하죠? 인내하라. 인내하라. 8절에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인자가 누구죠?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실 때에 믿음을 가진 사람이 얼마나 많겠냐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건 뭐죠? 온 마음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란 진실한 마음과 행동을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성도들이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다. 그럼 하나님 응답해 주신다. 여러분 이거 의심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죠? 목사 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 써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인데 거짓말 하시겠습니까? 아닌 거예요. 기도해라! 응답해 주겠다. 아, 불의한 재판장에게도 가가지고 그렇게 매달리면서 하는데 우리가 하물며 정의로우시고 공의로우시고 그 좋으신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데 왜 의심합니까? 우리가 할 것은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붙어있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기도한다고 뭐 여러분 하루에 막 2시간, 3시간씩 와가지고 기도해야 됩니까? 그게 아니에요. 잠깐을 기도하더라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자꾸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기도에 붙어 있어야 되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인내하면서 마음과 믿음을 지킬 자가 말세로 갈수록 많지 않다는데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잘하고 계십니다. 목사님, 제가 뭘 잘합니까? 아니요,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시간 교회에 나와서 앉아있는 것부터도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기도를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주님 안에서 기도하려고 하고 붙어있는 것 자체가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그 생명력이 여러분들에게 전해져서 여러분들이 지금도 신앙생활하면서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숨을 쉴 수 있는 거예요. 그 은혜가 깨달아져서 감사와 평안과 기쁨 회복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가 가까워지고 있어요. 우리가 요즘 요한계시록 공부하면서 여러분 뭘 느끼십니까? 경각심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은 오늘도 여러분들을 응원하시며 붙잡아주시고 일으켜주고 계세요. 때론 내 마음이 힘들고 낭망해서 마음의 눈이 어두워져서 그게 잘 안 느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함께해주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말씀과 기도와 찬양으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여러분들 마음을 다잡으시고 주님 안에서 일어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말씀이 상황과 환경을 뛰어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집중하고 바라볼 수 있는, 그래서 이제는 주님을 확신 가운데 평안으로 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